허! 아니, 어디가? <laughs> 야! 렉! <laughs> 아, 진짜!
방패라네!
야, 철거반이! 어딨냐? 안 죽었어! 야! <laughs> 뭐야, 이거 뭐야? <laughs>
그래.
뭐야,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
제가 만들어줄게요.
나 왜 날아갔냐?
앞으로 트위치만 그거 롱상락.
오, 잡았어. 대박.
아하.
와우.
아, 별 기대는 안 했는데 잘하셨습니다.
어떻게 잡았어?
<laughs> 아니, 별 기대를 안 하시다니 너무하시네.
기대님이랑 게임을 하는데.
네.
팀원 카인이.
에이, 거기야! <laughs> 히히후.
이번엔 우셔.
궁 4링입니다. 개압.
뭐야? 뭔 소리야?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닌데요?
방금 그 삐입 음 같은 거 나지 않았어요? 삐.
그런가요?
저거 쌍욕한 거예요.
<laughs> 아하, 그런 거예요? <laughs> 아이작!
해야겠다.
돌아와요, 아이작! 어떻게
돌아와, 아이작! 낙을 할 수 있잖아!
너나 잘하지, 그래.
설마, 낙하는 걸 모르는 건가?
<laughs> 좀 더 놀라게 해봐.
아이작이 김여보. <laughs>
터널이었는데. 뭐야, 너 누구세요?
내버려둬! 내가 지킬 거야!
야, 너 공이니? 왜 이렇게 세?
공이네?
와, 씨, 미친 trooper 왜 돌고 있냐?
아, 진짜. 구해주지. 다이무스 왜 집중 안 했어요?
<laughs> 아니야, 이거 다이무스 지금.
지금.
뒤로 돌아가가지고?
걸렸다.
와.
와.
와. 와, 하랑 잡았어.
참.
왜 이렇게 눈물겹냐?
누구는 1대3하고 누구는 1대1하고. 아.
<laughs> 잘못했어요. 와, 씨, 이거 뭐야, 미친.
나를 타워가 너무 좋아해.
타워는 차별 없는 아이입니다. <laughs> 모두를 두루두루 감싸주죠.
이번만큼 차별하는데.
아, 그만해! 아, 그만해! <laughs> 아이씨, 미친. 아이씨.
그래도 포탑이 차별 없는 놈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<laughs> 다리.
저 전략 폭격 우리 거 아니야.
여기 있으면 안 맞습니다. <laughs> 가만히 있으면 안 맞아요.
아까 그 어르신들 말씀 중에 가만히 있으면 시원해랑 같은 말이에요.
<laughs>
하나만 찍어보고 진짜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. 어떻게 된 거죠?
오, 이거 밥 안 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, 이거.
리다!
아!
아, 잠깐, 이 와중에 혼란을 틈타서 송이님이 지금, 예? 루이스를.
아, 괜찮아요. 지붕에 궁 쓰고 그러진 않으니까.
아, 다행이다.
네.
맞을게요.
아, 미친.
예?
네?
이걸 진짜 보여주셨는데요?
<laughs> 아니, 아까 지붕에다가 궁 안 쓴다고 믿어도 된다고 말해주고 얼마나 됐는데.
11명, 한 명.
이거 우리 하나씩 잡읍시다. 미친. <laughs>
매일 아침 밥이.
오, 호자가 도왔어.
야, 도저히 어디 가냐? <laughs> 너 혼자 퇴근하냐, 이 정신 나간 너.
박스 맥주가 있어.
하! 아, 초!
그, 빠졌거든요, 이글?
뭐야?
잡기! 이글 잡기!
야, 치명타 더럽게 안 뜨네, 진짜.
쫄지 마! 같이, 그 드래기한테 붙어가지고 같이 이글 봐주고, 이 로드빅 봐줘야 돼요.
루이스 어디 갔어?
드라이 아이스, 아니! 드라이 아이스. 드라이.